아니 지금 많은 분들이 요번에 이제 김건희 여사의 그게 완판됐다. 지금 뭐, 뭐, 그 백이 완판된다, 뭐다 이런 게 나오면서 그런 게 왜 중요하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정치에서 프로파간다라는 거, 그 프로파간다가 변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 빨리 감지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다리를 걷고 모내기 하는 모습 있죠. 이거 옛날에 모내기철에 박정희 대통령이 항상 가서 이렇게 벼농사 짓고 이러는 거를 사진을 찍으면 국민들이 좋아했습니다. 국민들이 좋아했었는데 지금은요, 여러분, 지금은 왜, 왜 오늘 김건희 대표의 사진에, 김건희 여사의 사진에 다들 열광을 할까? 여러분, 김건희 대표의 사진에만 열광해요? 한동훈 검사장에 대해서도 열광하죠. 여러분, 세상이 바뀐 거예요. 진짜 세상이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은 정치인의, 정치인이나 정치 아이, 여기서 우리가 선진국이 되고 뭐해서 여러분 소비지향, 엄청 소비지향적인 거고, 그 내가 좋아하는 정치인들이 패셔너블하길 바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오늘 가지고 같은 경우에도 이제 김건희 대-, 여사의 이거 패션 가지고도 다들 궁금해하는데, 이 가방, 가방, 이 가방 뭐 이십만 원짜리 가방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죠. 이건 돈 없는데, 그리고 이 블라우스가 뭐 어디 거냐고 막 난리인데 제가 좀 알아봤는데 크리스티안 디올 거라고 그래요. 크리스티안 디올 거라고 하고, 바지하고 신발은 중소 브랜드라고 합니다. 윤 대통령 너무 옷 아무렇게나 입는다고 다들 요새 뭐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러면서 트럼프도 그 등치에 그냥 그거에 맞게 딱 옷을 입는데 윤 대통령은 아무리 핏이 안 나와도 그렇지 대통령이 옷을 저렇게 입냐 이렇게 얘기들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여러분 한동훈 검사장 어저께 시계가 뭐니 난리가 났었잖아요. 한동훈 검사장의 시계가, 아니 한동훈 검사장인데 자꾸 입에 배가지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시계 가지고 그렇게 말이 많이 나왔던 거에서 그게 비싼 시계가 아니라 그게 되게 매니아틱한 개성을 살린 그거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은요, 멋있는 사람을 원해요, 사람들이. 정치인이나 리더한테 멋있는 비주얼을 원한다고요. 그리고 그거에서 문화적 역량, 그러니까 돈 왕창 쓴 거가 아니라 문화적 역량에다가 무엇보다도 개성 있는 모습을 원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선진국이 되고, 선진국이 되고, 그 소비 패턴, 그러니까 이 정치 문화, 정치 아이콘도 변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도 또 보세요. 쟤네들 조국 가지고도, 조국 가지고도 그 난리 쳤잖아요. 조국이 다리가 기네, 키가 칠십구니 깔짱 빨아서 팔십오인지 조, 조국이 육 센티미터 깔짱을 깐, 이제 깔았는지 안 깔았는지 제가 알 바가 아니지만 그것도 세상 사람들이 되게 관심 있어 했다고. 끼럭지 길고 잘생긴 서울대 교수, 와우 막 이러면서, 어? 최민희는 뭐, 뭐 슈퍼 엘리트 뭐라고 했, 했더라? 최고 엘리트 뭐라고 했죠? 최민희 남양주장, 남양주 시장 후보가 조국을 무슨 엘리트라고 했죠? 아무튼 저 어울리지도 않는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이렇게 된 걸 가지고 또 이게 장난, 장난, 장난이라고 하면 재밌게 노는 거죠. 보세요. 그렇게 된 다음에 이, 이제 그, 이거, 이게 포, 이거 뽀삽한 거잖아요. 뽀삽을 해가지고 이렇게 젊어 보이게. 그때 이제 이렇게 해서 커뮤니티 같은 데서 김건희 대표, 아니, 김건희 여사의 사진을 이렇게 이제 뽀삽을 해서 막 이렇게 젊은 친구들 이렇게 만들어서 막 재밌게 놀았잖아요. 그리고 이것까지, 이것까지 볼까요? 이런 식으로 했던 적이 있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래서 제가 나한테 또 그 커뮤니티 관련돼서 자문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요새 이제 정치, 정치 팬클럽 같은 경우나 그런 거에서 어떻게 운영하냐 이렇게 해서 제가 팬클럽 운영하지 말라고 그래요. 팬클럽 운영하지 말라고 한단 말이에요, 정치인들한테. 그러니까 팬클럽 운영하지 말라고 하면서 뭐라고 제가 얘기를 하냐면, 그냥 메시지 없이 사진만 올려놓으면 알아서 패신, 팬클럽이 생기든 말든 한다. 그러니까 교류를 하고 뭐 뭐하고 이런 거는 교류를 할 수 있는 신분이면 교류를 하고 결, 교류를 할 수 없는 신분이면 교류를 하지 말고 그냥 이미지만 던져라. 정치인이, 정치인이 그거로 그렇게 해서 뭐 선거 때 동원하려고 하거나 뭐를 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만들면 사고가 난다. 드루킹도 사고였고 모두의 사고였고 모두 사고였고 모두 사고였고 모두 사고였으니까 그냥 비주얼만, 인스타그램에 비주얼만 올리면 그 비주얼로 모든 걸 말을 해라. 메시지 없이. 그러니까 사진 한 장에 모든 걸 담아서 던지면 돼, 던지는 거. 그러면 알아서 팬들이 생기고 알아서 자기들끼리 논다. 개입하지 말라. 개입하지 말고 그냥 팬들이 자발적으로 하게 되지, 괜히 어디서 팬클럽 한다고 돈 끌어와가지고 뭐하고 하고 뭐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리고 이제 특히나 이런 이 팬클럽을 운영했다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정치적 자산으로서 만들려고 하는 그 어떤 시도도 그거로 공천을 준다느니 너는 수고했으니까 팬클럽 운영했으니까 수고했으니까 너하고 네 마누라하고 뭐 누구하고 이렇게 해서 너, 너는 부회장은 뭐 어디 홍익회 이권 가지고 너는 네 마누라는 뭐, 뭐, 뭐 어디 광역단체 공천 받고, 이거 민주당에서 진짜 있었던 얘기거든. 니네 존나 찔리지. 그러니까 넌 니네는 니네는 팬클럽 가지고 나한테 시비를 걸면 죽어. 응? 둘킹 같은 짓을 하지 말고 뭐하고 누구는 홍익회, 뭐 누구는 어디 체육회, 응? 그리고 누구는 저기 시의원, 이런 식으로 하지 말라는 거지. 그런 여지가 있으니, 그러나 이 대중적 역량이라는 걸 전혀 무시할 수 없으니 그냥 이미지만, 이미지만 풀란 얘기죠. 아, 그리고 이제, 이제, 이제 또 얘기를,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그거예요.
이미지가 여러분 뭐를 만드는 시-, 세상이에요? 여러분 인, 인플루언서를 만들어요. 정치인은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을 인플루언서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비주얼 관리도 엄청나게 해야 된다. 정치인이라면. 응? 하면서 저보고도 누가 너도 그러면서 비, 비주얼 관리를 왜 안 하냐고 했는데 나는 비주얼 관리를 그냥 안 하는 거야. 포기했지. 하나 안 하나 별 차이도 없고 <laughs> 너무 귀찮아. 그리고 나는 욕하고 머리 헝클어지고 이게 집, 집, 집에서 이렇게 편히 하고 푼수 떠는 거로 아예 포지셔닝이 된 거고. 그래서 이게 정치 하시는 거나 정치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이, 이 정치 팬클럽이나 이런 전략을 좀 바꾸시는 게 괜찮다. 이렇게 바꾸셔야 된다. 그리고 이, 특히 인스타그램 중심으로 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괜히 이, 이 정치권 주변의 언저리 사람들로 이거를 구성을 하면 나중에 백 퍼센트 사고 난다. 백 퍼센트 사고 난다 이거죠. 그렇죠. 이거는, 이, 이거는 이, 이게, 이게 그렇죠. 이게, 이게, 이, 그렇죠. 이, 이 사진이 이게 이 프로필 이게 이제 이, 그 아마 그럴 거고 저게 프로필 사진으로 찍으셨는데 프로필 사진으로 쓰나 안 쓰나는 이게 프로필 사진일 거예요. 그런 겁니다. 저 의문의 일표 아니요. 저는 의문의 일표 아니에요. 전 저도 도 작정하면 <laughs> 저는요 있잖아요. 저는 뭐라고 해야 되냐면 사람들이 기대 수준을 확 낮춰놨다가 밖에서 봤을 때 깜짝 놀라지. 뭐야 당신. <laughs> 네, 아무튼 내가 무슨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아무튼 간에 아무튼 그리고 저는요 그래요. 저는 아 이거 이제 공개적으로 얘기를 해야겠다. 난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김건희 여사의 비주얼은 국가의 전략자원이라니까? 아니 이, 이 이미지를 국가의 전략자원으로 쓸 생각을 안 해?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만 난리가 날 것 같아요? 동남아 사람들 기타 등등 난리가 안 나겠어요? 아니 대한민국의 젊은 디자이너들 옷 한 번만 입어줘봐. 완판이라며. 그럼 광고 효과로 하거나 뭘 해서 돈이 얼마야? 그리고 그게 우리나라에서 내부에서만 걸리면은 막 누구한테 특혜를 줬네 뭐냐 그래도 그렇게 해서 해외 수출이 되면 그리고 와 대한민국 영부인 보니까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다라는 거를 백 번 설명하면 뭐래? 아니 여러분 진짜 내가 좀 잔인한 거긴 한 건데 아니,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라는 걸 어떻게 설명을 할 거야? 간단하잖아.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라는 거 대외적으로. 아, 난 진짜 갑갑해 뒤지겠다니까. 사람들 얘기하면. 그냥 한 방에 대한민국이 선진국 됐다라는 걸 이미지 각인을 시킬 수 있는 건데, 이거 왜 김건희 대표의 비주얼이라는 걸, 비주얼을 대한민국 전략자산으로 생각을 안 하고 이거에 대한 전략이 없지? 아니, 부속실이 아니면 뭐라도 어디선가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갑갑해. 내가 너무 갑갑한 거야. 그러니까 참, 참 대한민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제가, 제가 우파 사람들 그렇고 진짜 아, 실물, 실물 봤다고 얘기했잖아요. 내가 그, 그 참네. 제가 이, 그때 봐가지고 그때 뭐야 그 내가 이, 이거에 대해서 내가 그 실물, 이, 실물 봤냐는 질문에 이거로 대답을 할게요. 제가 두 번 뵀는데 <laughs> 사람들이 이거 가지고 연출됐다. 이, 지금 이 슬리퍼하고 이 바지 입고 이 후드티 입고 이렇게 한 거 이거 연출됐다 막 그렇게 난리를 쳤잖아요. 연출 개뿔 같은 소리 한다. 나는 저거 뭐 저 사진 보고 어, 이, 이분은 평상시에 옷 한 종류만 입나? 제가 두 번 뵀을 때도 그때도 두 번 다 이, 이 옷이었거든요. 두 번 다 이, 이 옷이었는데 <laughs> 여기서 이 경찰 특공대라고 해. 그래놓고도 이거에서 막 좌파 애들이 야, 김건희 온 평소에 이렇게 입진 않아, 인위적으로 이렇게 옷을 입었네 어쩌네 저쩌네 했는데 머리 떡 앉은 게 다행이다 이것들아. <laughs> 그래서 물어봤더니 한 시즌에 그냥 평상복에 코바나에 출, 출, 코바나 거의 유니, 한 시즌에 딱 컨셉이 정해지면 돌고 돌고 돌아서 그냥 유니폼이래. 그래서 어이구 난 저거 그래가지고 진짜 그때 막 좌파 애들이 연출됐다 할 때, 아, 니들이 아니 저 연출된 건 절대 아니거든. 아이고.
페기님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래요. 이거는 그냥 뭐 정파적으로 좌우 이런 공격을 할 걸 하지 말고, 김건희 대표, 저는 김건희 대표라고 부르거든요. 아니, 그리고 또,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좌파 애들한테. 그렇게 경력 단절, 경력 단절 지랄하면서 왜 김건희는 경력 단절을 해야만 하냐? 어이, 페미니스트들, 좌파, 민주당 페미니스트들 말 좀 해봐. 왜 코, 코바나를 폐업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거 영부인은 영부인의 파워가 너무 세서 그거를 해서 그래서 비리가 있을 수 있다 뭐 어쩌고 저쩌고. 아니 그러면은 니네가 눈 시뻘겋게 뜨고 감시를 하면 되잖아. 아, 나는 우리나라 풍토에서 되게 웃기는 거예요. 되게 웃기는 거. 아무튼 간에, 아무튼 간에 저는 그냥 그 케이팝 스타들도 뭐 군제를 빼주네 뭐네 하면서 비티에스네 뭐네 이러면서 국가의 전략자원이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정도 비주얼이 되는 영부인을 왜 전략자원이라고 생각하자고 하는 얘기는 아무도 안 하냐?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지랄들이 나서 내가 참았는데 몰라, 이거 공론화가 되든 말든 한번 다들 생각은 해봐. 국가를 위해서.